안녕하세요, 김웃입니다. 오늘은 함께 해골을 그려봐요. 다같이 해골 노래를 불러봅시다. 아침 먹고 땡, 점심 먹고 땡, 저녁 먹고 땡, 창문을 열어보니 비가 오더래. 지렁이 세 마리, 아이고 무서워, 해골 바가지. 참 쉽죠? 이렇게 쉬운데 왜 해부학이라고 하면 아득해질까요?
What is this right here?
The skull. There's twenty-two bones in the skull.
twenty-two bones in the, in the what?
twenty-two in the skull. Around the brain, there's eight cranial bones and there are fourteen facial bones.
I love this little girl right here, man. This is the cutest kid.
Now this just in, police uh, officers in Lancaster, Pennsylvania were asking people to be on the lookout for a man who robbed a store. And I think, yeah, I think we do. Okay. This is the guy they're, uh, they wanted, they wanted people in Pennsylvania to be out on the lookout. He's got a nose and some hair that goes like that, and he was, uh, he was wearing a hat at the time of this particular. There it is. Get a good look for yourself. Oh, and now I'm getting word that police actually caught this guy. Thanks to the sketch, no doubt. So here's a picture of the real guy <laughs> next to the sketch that led to his arrest.
Where's the pointy chin?
It's uncanny, Lisa.
더 정확하게 표현할 수 있다는 것은 그만큼 효과적으로 위기를 헤쳐나갈 수 있게 합니다. 인류는 그림 기록으로 생존에 유용한 정보를 후대에 전달하며 이어져 왔습니다. 이러니 저러니 해도 새로운 걸 배우고 그림을 그리는 것은 그 자체만으로 매우 즐거운 일입니다. 그리고 그림을 즐기는 데에 고작 기술적 어려움이 방해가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럼 머리의 가장 안쪽, 머리뼈부터 시작합니다. 정사각형을 육 대 육으로 나눠줍니다. 정사각형에 가득 맞는 동그라미를 그려줍니다. 이게 머리가 될 거예요. 눈구멍은 머리의 중앙부터 시작합니다. 눈알은 나눠준 모눈 한 칸 정도의 크기로 눈구멍은 보다 조금 더 길쭉한 원으로 그려줍니다. 눈, 코, 입의 더 자세한 비율과 위치는 다음 강의에서 설명해드릴게요. 머리의 중심에 맞춰 눈알 아래로 한 칸 길이의 코를 그려줍니다. 원의 끝을 따라 광대뼈와 윗니발을 그려줍니다.
머리뼈는 크게 윗머리뼈와 아래턱뼈로 나눌 수 있는데, 지금까지 그린 윗니까지가 윗머리뼈, 흔히 해골바가지라고 부르는 부분입니다. 아래로 한 칸을 더 그려 육 대 칠로 만들어줍니다. 추가한 칸에 맞춰 턱을 그려줍니다. 아랫니와 턱까지가 아래턱뼈입니다. 보통 앞니는 윗니 두 개, 아랫니 네 개입니다. 저는 해부학을 공부하기 전까지 아랫니는 세 개인 줄 알았어요. 전 세 개거든요. 엄마 말로는 뱃속에 있을 때부터 게을러서 까먹고 안 만든 거래요. 그렇다고 제 이빨이 틀린 건 아니잖아요. 사람은 각자 자기만의 모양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림이나 인체 비례도 마찬가지로 맞는 그림, 틀린 그림은 없다고 생각해요. 가르쳐드리는 모양이나 비례는 맞는 그림보다는 보편적으로 공유할 수 있는 기준, 도량형 같은 거라고 생각해주세요. 윗머리뼈와 아래턱뼈는 관자뼈로 연결됩니다. 뼈와 뼈의 연결은 레고같이 생각하시면 됩니다. 맞는 홈과 돌기가 딸깍, 덜컥덜컥. 뼈는 동일한 무게의 돌은 물론 쇠보다도 더 단단하다고 합니다. 머리뼈는 몸의 뼈 중에서 가장 많은 뼈로 구성되어 있고 일 톤이 넘는 충격도 버틸 수 있다고 해요. 그런데 아기 때는 이 뼈들이 아직 다 붙지 않고 단단해지지 않아서 머리에 구멍도 열려 있고 말랑합니다. 가야와 신라시대에 있던 귀족들의 편두풍습은 이런 인체의 특성을 이용한 성형 방법일 것이라고 합니다. 짠! 여기까지 머리뼈를 그려보았습니다. 잘 그려지지 않거나 이해가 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기술은 익숙함입니다. 처음엔 어려운 게 당연합니다. 앞으로 한 장 한 장 그려나갈수록 더 나아질 거예요. 이 강의가 그림 그리는 그 자체의 즐거움을 느끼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뿅!